타임랩스 비디오예요?
비디오. 계속 돌리려고.
저 네 개 접었어요. 오마모리.
내 거는 왜 소개 안 시켜줘?
얘는 세 개예요. 조연이 세 개.
때렸어. 아!
구 층! 일, 사, 오, 팔, 구, 아!
이, 삼, 육, 칠,
쪼꼬미 어제 내 소떡, 나 화장실 간 사이에 내 소떡소떡 소세지 반절을 처먹고 있는 걸 해가지고 등을 팍 때리고 <laughs> 나왔어. 아, 진짜. 나 너무 화나. 얘가 요즘 자꾸 먹어. 식탁 그 작은 테이블에 올려놨는데 거기까지 올라가서 씻어가지고 온 거야.
와, 레전드다 진짜 쬐꼬미. 저기.
아, 우리 일 학년 애들 한번 집중해주자.
부스 홍보해 주세요.
팔 번?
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동아, 지금 소개팅 부스를 운영하고 있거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 학년 팔 번으로 오시고요. 네. 여기 여기다가 이제 인스타 아이디 적어서 저희한테 주시면 됩니다. 핑크는 여자고 파랑은 남자예요.
상호 고정관념.
하고 싶으신 분 있으신가요?
어, 나 나가도 돼?
아마 우리 반 애들이 좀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한 다섯 장씩만 올려놔도 우리 애들이 아마 할 거거든? 어, 지금 너네 앞에 있으면 부끄러워서 말을 못 해.
너 내 거. 내가 인스타 받아서 저희가 합니다.
언니 나간다. 언니 나간다. 언니 나간다.
이거 왜 나가?
때려 때려.
언니 언니 왜 나가? 언니 줄
심정이 어때? 달려. 나가.
정말 진짜 하게?
해봐 다야.
야, 다이 안 돼.
왜 안 돼요?
어.
같이 갈까?
많이 화가 났구나.
나는 우리 학교를 찾는 거 이제 끝난 거 같아.
현이야, 현이가 저 뭐야 도윤이랑 저기 뭐야 하연이 이렇게 데리고 가라.
어, 좋아요.
민상이는 저거 뭐야 눈이 너무 높아가지고 안 돼.
아, 민상이는 안 해도 될 것 같고.
야, 민상이 어디 갔어?
저기 있어요.
근데 너는 진짜 키가 그렇게 큰데 왜 이렇게 존재감이 없어?
이 자리가 민상이 안 보이는 자리야.
왜 왜?
근데 했는데 별로인 사람 나 못.
어쩔 수 없지.
친구로 지내.
어, 저 급하게 학교 부스를 가야 돼서.
되겠냐?
무작위 매칭 아니야?
랜덤 매칭.
아, 갔는데 만약에 막 진짜 어 안녕하세요 이러면 어떡해? 그러면 어떡해?
그러면은
어, 어 너무 제 취향이라서
나 만약에
나오자마자 아 별로였는데.
나 만약에 연하 나오면 진짜 발 벅차 나올 거야.
어, 야 이거 진짜 귀엽다.
연하?
어, 연상수.
연하 진짜 별로야.
나 연하 싫어.
나도 연하 싫어.
여기 만지지 말고.
누나라고 불리는 거 약간
어, 귀여워.
불쾌하지 않아?
그래야 돼, 그래야 돼.
내가 남동생 있어서 그래.
내가, 나이
내 거도 적어줘.
그 찾으세요? 쓰 드릴까?
아니.
그럼 풀테이프 다 썼어?
이 노래 진짜 오랜만이다.
이것만 하면 끝이야.
정다의
우리는 대학생 듣는 제 노래 들었는데. 진짜 썼어?
어.
어, 이거 너무 귀엽다.
쌤 얘기해주면 안 돼요?
내가 뭔데? 어.
너 이거 그려. 어려운 거 알지?
맞아.
힘듦.
뭐야, 여기 뭔데 이렇게 뭐가 많아?
포장 없다고. 아, 했어. 네가 폰에 안 보고 있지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고.
여기서도 얘 샴푸 냄새, 여기서도 얘 샴푸 냄새가 나네.
우와 대박. 어 맞아. 박주세요는 어디 있는지 붙여있나?
근데 우리 군이 정말로 평양에 무인기를 띄웠다면
아 귀여워. 아 귀여워. 아 귀여워. 아 귀여워.
그러면 테이프 좀 줄래?
뭐?
테이프.
테이프 나 없는데.
어디에 박스 테이프 같은 거 있지 않아?
너 소프 언제?
여기에 빨간색 붙이는 게 낫겠지? 빨간색.
사벽이랑 그 안 걸리는 선. 네, 그거라고. 아니, 빨리 잘라. 빨리 잘라.
아니 이미 너무 길게
테이프.
이거 다이한테 색상 맞아. 다이가 뭔 색상?
어 진짜 이상하다.
자, 시청해 들어가요.
이거 너무 멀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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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 있잖아.
아이라이너 수정해줘요? 내 그림에서 뭔가 좀 이상하다 했어.
됐어.
그리면서 아 뭔가 좀 이상한데?
가자, 홍보 출발!
뭐라고 얘기하냐고요.
저희 이 학년
다 같이
다, 다, 한번 해보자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저희 이 학년 사 반에서 오락도 락이다라는 걸 진행 중인데요. 하고
오 초 준다라는 총 네 개의 게임으로 구성되어 있고 네 개의 단돈 천 원에 즐길 수 있습니다.
그럼
하자고! 하자고! 그럼
내가 총 네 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럼 다 같이
렛츠 게임!
오른손으로 해야 돼요. 네.
아 재밌어. 아 재밌어. 왜 제 끝에 가면서 놀자. 나도 몰라. 오. 칠만 빼고 그러면 되지.
칠만 원도 해야 돼.
혹시 홍보 좀 해도 될까요?
어, 잠깐 내가 마이크 좀
안녕하세요. 저 이 학년 사 반에서 오락도 락이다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
그 게임 목록은 공 올리기, 사격, 다트, 오 초 준다 총 네 개 게임을 단돈 천 원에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그럼 다들
렛츠 게임!
안녕!
그래, 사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.
어, 조용히 아 이러면서
어떻게 하지?
내가 내가 부를게 곧.
혹시 내가 무섭니?
그 저희 혹시 저희 반담이는 아니고 이제 그 계획서 받아서 이제 네?
너.
저 아, 그 저희 삼 학년 칠 반 옆쪽 광장에서
짜란.
잠, 잠시만.
요구르트 네 잔 안 마셨는데요?
뭐라고요?
그 다음 주에 우리 부스 오면 줄게. 어. 다음 주에 오면. 아 싫어 지금 해라.
어? 짜잔. 진짜 딱 축제 분위기죠. 안녕. 어? 일찍 왔네. 그냥 그냥 부르는 거. 예!
오락도락이다.
저는 부스를 한 개도 못 즐깁니다. 오백 원, 오백 원. 오백 원, 오백 원. 오백 원, 오백 원. 오백 원. 제도 준비 얼마? 오백 원. 세유빈 인사해라. 오백 원. 세유빈! 오백 원, 오백 원. 제도 준비 얼마? 헐, 붕어빵 하나만 먹고 오면 안 되나? 붕어빵, 붕어빵.
그러면은 바로 진행할게요. 네, 닫고 짧게. 폴트 짧게. 네, 그 짧게. 이 정도? 시작할게요. 슈크림! 오 등. 오 등.
오 등.
내가 보기엔 다 뽑힌 것 같아. 오 등.
오 등.
오 등! 삼 등! 오! 최고다, 최고.
이것이 나야.
오 등.
어, 네. 개구리, 아니, 악어 여기 있다.
응.
예.
오 등.
되찾아왔어.
일 등 어떻게 뽑았대? 오 등. 오 등. 어? 이게 누구야? 아! 아, 이건 또 누구야?
반 왜 열어?
어?
선배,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? 아니면 기다리는 거예요?
들어가도 되지 않나? 들어가봐.
음.
안 열어도 되잖아.
좋아.
I don't be your love. Look is too trivial for you.
All my life is falling apart. Maybe no one knows if I disappear. No time. Pray for you all the time. If I could be.
교장 선생님이 나오셨으면 이제 누가 나오셔야 될 것 같나요? 아, 네, 맞습니다. 교감 선생님께 마이크 전달해 주세요. 아, 네.
자, 다음 중 교장 선생님의 생신은 언제일까요?
아, 저기 이거는 상당히 난감한 것 같아요. 여기서 틀리면은 제가 이제 불려가서 혼날 것 같고. 아, 아 번호로 부르면 되나요?
네, 번호로 알려주시면 됩니다.
아, 근데 저기 진짜 부탁인데 다음부터는 이러한 질문은 제가 학교 다닐 때 잘 찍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일 번, 삼 번으로 일단 좁힐게요. 왜냐면 지금 치료를 두 개를 였다라는 거는 저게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겠죠. 어, 자, 찍겠습니다. 아, 일 번은 원래 통계상 많이 나오진 않아요. 자, 삼 번 가겠습니다.
어? 어, 삼 번. 아, 진심이실까요? 아, 기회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, 잠깐. 그럴까? 자, 지금 학생들이 기조대로 하니까 삼 번 가겠습니다.
아, 맞습니다!
어?
Here we go.